임장생활기록부 이문휘경에 왔습니다.
Just the way you like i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동대문구 이문동과 휘경동, 서울 동북부 최대 재개발 동네죠. 이제 뉴타운 완성이 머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변할지 저희 오늘 궁금해서 임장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요즘에 이런 신조어가 생겼다고 해요. 마용성이 아니라 마동성이요. 마포, 동대문, 성동입니다. 용산은 이미 강남급이 됐기 때문에 빠지고 그 자리에 동대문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동의를 하시나요? 사실 동대문이 최근에 두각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선봉에 선 양대 동네가 청량리랑 이문휘경이에요. 기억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작년 여름에 저희 임장생활기록부에서 청량리 다녀왔었잖아요. 청량리는 이미 상전벽해를 했고 이문휘경은 천지개벽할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뉴타운은 무조건 잘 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인프라를 갖춘 서울의 신축, 출발선부터가 다르다는 건데요. 이문휘경 뉴타운도 과연 그럴까요? 사실 입지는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동대문구에서도 되게 동북쪽인데다가 또 철도망은 1호선이 관통을 해요. 하지만 지상철입니다. 이 말은 즉 서울의 중심 업무지구나 여의도나 강남 가기는 애매하고 좀 멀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이런 단점을 상쇄할 만큼의 물량 공세가 엄청납니다. 1만 5천 가구가 쏟아지거든요. 여기가 뉴타운이 지정된 게 2007년이었어요. 근데 사연이 없는 정비사업장이 없다지만 여기도 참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최근에 이제 준비 착착 마치고 열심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 조금 더 가면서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저희가 온 데가 이제 휘경 SK뷰입니다. 이문 휘경 뉴타운에서 가장 먼저 자리 잡은 곳이에요. 휘경 2구역을 재개발해서 2019년에 입주한 900가구 신축입니다. 여기 동네에서는 거의 사실상 유일한 신축이다 보니까 좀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저희가 외대앞역에서부터 쭉 걸어왔는데 한 5분쯤 걸리는 것 같아요. 되게 가깝습니다. 요 앞에 이제 휘경 3구역 한창 공사하고 있어서 그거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보시면 동간 간격도 되게 넓고 단지 예쁘게 정말 잘 꾸며놨어요. 근데 구조가 특이해서 거실이 조금 좁고 안방이 넓게 빠진 구조입니다. 평형은 20평대부터 40평대까지 있는데 전용 84제곱미터가 가장 많습니다. 상승장 때는 14억 넘게 갔다가 지금 이제 10억대 중후반에서 움직이고 있고 전세가는 6억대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보시면 너무 예쁘죠. 꽃도 피고 역시 봄에는 임장 다닐 맛이 납니다. 여기 초등학교가 휘봉초가 배정이 돼요. 근데 너무 멉니다. 1km가 넘거든요. 꼬맹이도 20분 이상 걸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단지에서 자체 통학버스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이문 4구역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사실 마지막 대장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목하는 분들도 많고 8부 능선을 넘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4구역이 이문휘경 뉴타운에서 덩치가 2등인데다가 마지막 사업지죠. 가격 형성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최근에 관리처분인가 승인 받았습니다. 올해 말에 이주하고 2년 뒤에 착공해서 2019년 하반기에 준공 목표입니다. 시공사가 현대건설이랑 롯데건설 컨소시엄이고 지역주택조합이 시행을 합니다. 최고 40층 3628가구 대단지 재탄생하게 되는데 일반 분양 물량이 1133가구 예상해요. 사실 그동안의 사업이 조금 지지부진했습니다. 조합 설립 전에 철거 사업권 두고 폭력 사건도 생겼고 소송도 많았고 순탄치가 않았어요. 근데 갈등이 많았다는 거는 그만큼 매력적인 사업장이라는 뜻이기도 하겠죠. 일단 입지가 좋습니다. 외대앞역이랑 신이문역 가까운 데다가 동부간선도로 타기도 괜찮아요. 게다가 이문휘경 뉴타운 중에서 유일하게 중랑천 view가 나옵니다. 또 4구역에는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에요. 지금은 이문초 가려면 조금 먼데 재개발 후에는 초품아 대단지 바뀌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회기역 뒤쪽으로 조금 들어왔는데 여기 보이시죠? 네, 이제 지상철이 다니는 철길이 있고 아무래도 이제 생활권이 조금 단절된다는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 저희 보이는 데가 이제 휘경 3구역, 휘경 디센시아예요. 네, 지금 또 기차 온다고 <laughs> 네, 시그널이 있네요. 저희 이제 이문 2구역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지하도 지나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이문 2구역 가시죠. 네. 이문 휘경 뉴타운 중에서 마지막 퍼즐 꼽히는 곳에 왔습니다. 7개 구역 가운데 여기가 이문 2구역이라고 알려져 있죠. 한번 보세요. 여기가 동대문구에서 굉장히 노후한 동네입니다. 네, 화면에서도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노후한 뭐 다세대나 주택이나 워낙 많아서 지금 모습은 이렇지만 드라마틱하게 변신을 하게 되겠죠. 최근에 서울시가 이문동 168의 1 일대 정비구역 변경안을 수정 가결했어요. 최대 40층 1265가구가 공급됩니다. 이 중에 251가구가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 그러니까 시프트예요. 특히 2종 일반 주거가 준주거가 되면서 종이 3단계나 상향이 되고 또 용적률을 최고 499% 받았거든요. 되게 드문 케이스입니다. 사실 여기가 예전에는 이문 2구역이었다가 2014년에 주민들이 반대해서 뉴타운에서는 해제가 됐거든요. 그러다가 2020년에 역세권 재개발 바뀌면서 더 좋은 기회를 얻게 된 거죠. 역세권 시프트가 지하철역에서 최대 500m까지를 고밀 개발하는 건데 2020년에는 31층 990가구를 계획했다가 이번에 동의서 더 받고 으쌰으쌰 하면서 층수랑 가구수도 확대를 했습니다. 토지 소유주가 464명쯤 되는데 1인당 대지 면적이 21평 나옵니다.
사업성 되게 높죠. 올해 안에 조합 설립하고 내년에 시공사 선정해서 2027년 준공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문 휘경 뉴타운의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학군이요. 노후한 다세대나 빌라 주택이 많은 동네였다 보니까 학교들이 전반적으로 좀 약해요. 학군을 평가하는 잣대 중에 하나가 중학교 성적이잖아요. 근데 이 근처에 있는 석관중, 휘경중, 청량중의 학업 성취도 보면 70%가 안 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학원가 형성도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장안동까지 나가야 돼요. 근데 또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축 대단지들 많이 쏟아질 거잖아요. 그러면 입주민들이 많이 바뀔 테고 또 전반적인 학구열이라던가 이제 교육 분위기도 많이 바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인 거죠. 하지만 시간이 조금 많이 <laughs> 걸릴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도로가 또 왕복 4차선이어서 이렇게 넓지가 않은 데다가 지금도 좀 막히긴 해요. 입주 물량 계속 들어오게 되면 더 교통체증 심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인 거죠. 조금 더 가면서 저희 얘기해 볼게요. 이문휘경 뉴타운은 청약시장에서도 흥행에 성공하면서 존재감을 톡톡하게 알렸습니다. 이문 1구역인 래미안 라그란데가 3,069가구, 3구역인 이문 아이파크자이가 4,321가구, 휘경 3구역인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1,806가구예요. 근데 이 친구들 일반 분양 물량 다 합쳐서 3,000가구나 됐거든요. 근데 공급할 때마다 분양가가 계속 뛰었습니다. 이제 이문 1구역인 래미안 라그란데는 내년 1월 입주 예정이에요. 외대앞역에서 살짝 거리가 있긴 한데 바꿔서 생각해보면 기찻길 소음은 괜찮다는 거겠죠. 이문 3구역은 전국 최초의 결합 개발지입니다. 3-1구역은 역세권이고 3-2구역이 산지였거든요. 그래서 3-2구역의 용적률은 내려주고 3-1구역은 높여줬습니다. 떨어져 있는 지역을 하나의 구역으로 지정해서 개발을 하는 거였죠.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내년 11월 입주 예정이고 래미안 라그란데랑 길 하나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습니다. 외대앞역 역세권이고요. 결합 개발을 하다 보니까 41층이랑 4층 타운하우스가 섞여 있어요. 재밌죠? 휘경 3구역의 휘경자이 디센시아는 내년 6월 입주 예정이에요. 근데 땅이 삼각형 모양입니다. 한쪽에는 1호선, 다른 쪽은 이제 중앙선이 지나가는데 다 지상철이죠. 초등학교가 조금 멀어서 아쉽습니다. 휘경 1구역은 휘경 해모로 프레스티지로 변신해서 2021년에 입주를 했습니다. 게다가 예정된 호재들도 정말 많습니다. 일단 가장 기다리시는 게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이에요. 이제 상습 정체되는 13km 구간을 지하화, 이원화하면서 그 자리에 유럽같이 멋있게 생태공원 만들 겁니다. 이제 이 공원이 여의도 공원의 10배 크기예요. 또 한정거장만 가면 이제 청량리 있잖아요. 청량리가 누리게 되는 교통 호재들 되게 많습니다. GTX B랑 C 노선, 면목선, 동북선 같은 청량리의 철도 교통 인프라를 근처에서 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또 동대문구에는 재개발 지역이 정말 많습니다. 전농뉴타운, 답십리뉴타운 비롯해서 제기동, 용두동, 근처에 많은 동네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역동적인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뉴타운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인프라입니다. 이미 갖춰진 편의시설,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주거의 편의성이 높아지는 거죠. 이문휘경 뉴타운 보시면 상급병원은 경희대병원, 삼육병원, 이제 고대병원 가까이 있고요. 대형마트나 백화점은 근처에 청량리가 가까운데 이제 거기 롯데마트 있습니다. 롯데백화점이랑. 여기 보시면 또 평지예요. 언덕 없고 평지인 거 진짜 복받은 겁니다. 그리고 대학이 되게 많아요. 이제 저희가 와 있는 외대 비롯해서 고대, 경희대, 시립대, 한예종 있고 사립초도 주변에 많습니다. 근데 잘 아시잖아요. 집 앞에 사립초나 좋은 학교 있다고 꼭 거기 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좋네요. 대학 캠퍼스 오니까. 네. <laughs> 이문휘경 뉴타운은 신도시급 규모의 물량입니다. 강북의 핵심 주거지가 될 수 있을까요? 임장생활기록부 이문휘경 성적표 보겠습니다.